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생로병사가 있다는 건 알지만 실제로 이제 사십 대 후반으로 들어가면서 내면으로는 마음 공부를 하고 있다지만 외관상으로 주름도 생기고 여러 가지 신경 쓰이는데 사회생활에서는 점점 더 자신 없어 보이고 외관에 대해서, 그래서 이 늙음에 대해서 자신 있게 대처하고 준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스승님께 어떻게 하면은 자신 있게 떳떳하게 늙어갈 수 있는지 질문 드립니다.
지난번에도 어떻게 늙, 늙는 게 또 어떻게 나이를 먹어가는 게 좋은지 한번 강의를 드린 적이 있는데, 에, 지금 질문도 좀 비슷하긴 하지만 아, 질문의 좀 각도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질문을 어, 좀 더 다른 각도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싫든 좋든 나이는 먹어갑니다. 여러분들이 다 붙잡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붙잡지 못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세월만이는 누구도 붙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옛날 속담에 황후장상이라도 세월은 붙잡을 수 없으며 영웅호걸도 세월은 잡을 수가 없다. 어? 그것처럼 여러분들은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나이는 먹고 늙어가고 주름살도 생깁니다. 그리고 내가 조금 음식을 거칠게 먹는다 해도 나이를 먹고 또 늙어갈 것이고, 그래서 더 좋은 음식, 더 좋은 환경, 더 좋은 조건에서 내가 살면 주름살 속도가 더딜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주름살은 생기게 되며 나이는 먹어갑니다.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사계절의 원리고 자연의 순환 법칙이고 어쩔 수 없는 세월의 흐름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이가 먹어가는 것을 안타까워하거나 붙잡으려 하거나 슬퍼하지 마라. 절대적으로 나이 먹는 걸 슬퍼한다고 해서 바꿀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나이가 먹는 걸 우리가 늙는다고 말하고, 보세요. 나이가 먹는 걸 늙는다고 말하고, 또 이렇게 주름살 생기는 걸 늙는다고 말하고, 우리는 지금 저 하늘나라 갈 준비를 서서히 서서히 하고 있구나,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사는 분도 있고, 야, 나는 지금 한 세상 멋지게 살면서 이 가을 계절에 접어들어서 수확기에 접어들어서 이 멋있게 지금 수확을 거둘 수 있는 좋은 시절에 와 있다. 어? 그러니 인생 마무리를 내가 멋있게 잘해서 이 수확을 잘해서 내가 이 수확한 인생을 멋있게 누리고 나아가서 후손한테도 멋지게 물려줘야 되겠다. 나는 이런 좋은 시절에 와 있으니 이걸 아주 보람되고 거룩하게 잘 보내야 되겠다. 이렇게 긍정 마인드로 사는 분도 있고, 그리고 이 새치 하나 생기면 맨날 덜덜 떨고 고민하고 새치 뽑으려고 하고, 어, 보세요. 흰머리 하나 들어가면 거울 보고 고민하고, 또 눈가에 주름살 하나 생기면 막 슬퍼하고, 이렇게 막 고민도 늘상 하는 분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각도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은 지금 마음 공부하고 있죠. 이 마음 공부만이 세월을 잡을 수는 없지만 덜 늙게 만드는 것이며 늙더라도 멋지게 늙는 방법이에요. 왜 그러면 마음 공부가 늙더라도 멋지게 늙는 방법이냐? 이 주름살이요, 내면적 마음속에서 겉으로 드러나면서 형성이 됩니다. 내면적 마음속에서, 내면적 내 기운 속에서 겉으로 드러나면서 주름살이 형성이 돼요. 내가 긍정 마인드로 인생을 멋있게 사는 사람은 주름살도 생기더라도 멋있고 아름답고 참 이렇게 꽃피듯이 나이가 먹더라도 주름살이 아름답게 생기고, 맨날 짜증을 부리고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누구 원망하고 누구 탓을 하고 이렇게 탁, 그 탁한 마음으로 이렇게 나이가 먹어가게 되면 주름살도 있지 흉악하게 생겨요. <laughs> 어, 흉악하게. 예, 제가 일부러 강한 표현을 쓰는 겁니다. 주름살이 생기더라도 흉악하게 생긴다. 그래서 어, 어떤 팔십 대 노인을 봤는데 주름살이 막 꽃이 핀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음. 어, 제가 대표적인 예로 우리 어머니 예를 들을 수 있는데, 우리 어머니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아, 운명을 여는 지혜 책을 보시면 우리 어머니 사진이 한 장 있습니다.
근데 우리 어머니가 그때 팔십 대의 사진을 찍은 건데요. 그 모습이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주름살이 마치 꽃이 피듯이 굉장히 아름다운 주름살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그 주름살이 가득하지만 그 주름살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마치 꽃이 핀 것처럼, 응? 아름다워서 어머니 볼에다 내가 뽀뽀를 해드리고 막 이렇게 어머니를 끌어안고 사랑을 나눌 때 그 어머니 그 주름살이 슬프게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안타까워 보이지도 않았다. 너무너무 그냥 아름답게 보였어요. 어, 너무 좋게 보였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세월 따라 나이는 먹어가고 육신도 늙어가고 어쩔 수 없이 이 형태는 바뀐다. 그런데 마음 내면에 따라서 그게 곱고 아름답게 주름살도 생기고 늙어갈 수가 있고, 내 마음이 불편하면 불편한 대로 겉으로 드러나는 주름살들이 생기고 또 때로는 흉하게 늙어갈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나이는 먹어가고 늙어가겠지만, 어쩔 수 없이 이 세월을 잡을 수가 없겠지만, 마음은 내가 긍정으로 바꾼다면 이 세월 가는 걸 즐기면서 맞이할 수 있고, 이 즐기면서 내가 보람되게 나이를 먹어가게 되면 이 주름조차도 아주 아름다운 꽃 피는 주름살이 생긴다. 그리고 나이가 먹어서 내가 이 한 세상을 잘 살았구나, 이런 보람 있는 인생을 살려면 내가 무엇인가 뜻있는 일을 하고 사셔야 돼요. 음. 내가 그냥 밥만 먹고 잠만 자고 여행만 다니고, 나는 소고기, 돼지고기 맛있는 거나, 맛있는 거나 먹고 육신이나 살찌우고, 보세요. 그냥 즐거움이나 찾고 영화나 한 편 보고 이렇게 아무 뜻 없이 살게 되면 나중에 세월 간 다음에 아주 허망합니다. 허탈하고. 근데 내가 무엇인가 보람된 일을 하나라도 세워서 내가 공부를 하든, 보세요. 공부를 하든, 내가 자손을 위해 열심히 기도를 하든, 아니면 이 나라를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 보람된 일을 한 가지라도 하든, 아니면 누구를 내가 지도하는 일을 하든, 뜻있는 일을 내가 하나라도 만들어서 보람된 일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도저도 어려우면 보십시오. 우리 도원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스스로 깨우쳐서 자손들한테 득되는 사람이라도 돼야 돼요. 음. 그래야 그 보람을 가지고 살아야 나중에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까지 살았을 때, 야, 그래도 내가 한 깨달음 얻으면서 인생을 멋있게 살았다. 어? 이제 죽는다 해도 내가 여한이 없다. 어? 그리고 자손들한테 모범적인 말 한마디라도 해줄 수 있어야 된다.
자신 스스로에게도 여한이 없어야 되고 자손들한테도 나이가 먹어서 너희들은 이렇게 이렇게 바르게 살아야 되는 이치를 한마디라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 그래야만이 나중에 내가 여생을 마감을 할 때 여한이 남지가 않아요. 그리고 늘상 하는 말이지만 여러분들이 깨우치고 여한 없이 갈 때 극락왕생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교회로 말하면 천당을 갈 수 있는 것이지, 내가 여한을 잔뜩 안고 집착을 잔뜩 가지고 그 한을 가지고 가면 저승 갈 때 천당을 못 갑니다. 극락을 못 가요. 천상세계를 못 간다. 중천계에서 헤매다가 지옥으로 떨어지든지 중천계에서 머물다가 다시 환생을 하든지 중천계에서 머물다가 한 맺힌 영혼이 되든지 이런 억울한 영혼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내가 뜻있게 살아야 되고 보람있게 살아야 되고 무엇인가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모든 집착은 자꾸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잘 쓰는 거하고 집착하고는 별개 문제예요. 하나만 더 예를 들어드리면 여러분들이 만평의 땅을 가지고 있어요. 만평의 땅을 가지고 있는데 내 거라는 집착으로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이게 만평이 영원히 내 거냐. 내가 죽는 순간 자손들이 팔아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 생전에 없어질 수도 있고 영원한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나한테 만평의 땅이 주어졌을 때 이걸 어떤 사람한테 빌려를 주든 내가 직접 농사를 짓든 내가 가치 있게 잘 쓰면 된다는 마음을 가지고 운용하고 쓰면 되지 이걸 집착하는 마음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사는 아파트도 내 거라는 집착을 가질 필요가 없다. 내가 사는 동안 열심히 가꾸고 잘 쓰면 되고 기분 좋게 쓰면 돼요. 즐겁게. 그리고 언젠가 이게 내 손을 떠난다 하더라도 그건 하늘에 맡기겠다. 영원한 건 없다. 이렇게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금고에 돈이 좀 많이 있으면 이 금고의 돈을 내가 보람있게 뜻있게 잘 쓰는 마음을 갖고 집착하지 말아야 돼요. 제가 말하는 건 저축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저축도 하고 어? 운용도 하고 잘 쓰되 내가 여기에 매이는 마음을 갖지 마라. 자손들을 여러분들이 기도해주고 잘 키우되 전전긍긍하면서 매이지도 마라.
전전긍긍한다고 해서 자손들이 득되고 좋아지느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적선도 하고 보시도 하고 좋은 행을 하는 건 좋지만, 우리 아이가 안 되면 어떡하나, 우리 아이가 지금 결혼은 잘할 수 있을까, 혹시라도 이혼하면 어떡하나, 이렇게 전전긍긍하는 엄마들이 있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혹시라도 부부 사이가 안 좋아서 이혼한다고 하면 그것도 네 팔자구나. <laughs> 어? 그리고 이혼 안 하게끔 내가 조언을 해주되 안 되면 그것도 네 운명이구나. 그리고 시험 잘 보라고 열심히 기도를 해줬어요. 시험 잘 보면 감사한 일이고, 만약에 원하는 만큼 성적이 안 나오더라도 이 또한 너의 운명이고 너의 몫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마음을 갖는 게 집착을 안 갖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최선은 다하되 집착하는 마음은 갖지 마라. 최선을 다하되 집착하는 마음을 갖지 말아야 보람이 생기고 늘 내가 기쁜 마음으로 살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늘 고민 속에 살게 됩니다. 오늘도 고민, 내일도 고민이에요. 어, 이놈이 운전하고 나갔는데 언제 돌아오나, 맨날 집착, 맨날 고민. 하느님한테 맡기라 이거예요, 내 말은. 응? 내가 너희들이 안전운행하고 잘 살기를 기도해 주마. 하늘에 축원을 올렸으면 그걸로 감사하고 그냥 기다려주는 거예요. 집에서 덜덜 떨면서 막 걱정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그 에너지가 탁한 기운이기 때문에 득되지 않다. 여러분들이 자손한테 좋은 기운을 보내주고 기쁜 기운을 보내주고 좋은 기운을 보내주면 그 에너지가 긍정작용을 하는데, 맨날 안 될 것처럼 불안해하고 걱정을 하면 이건 탁한 기운이에요. 그래서 자꾸 걱정하는 기운을 보내지 마라 이거예요. 제 말은 최선을 다해서 기도도 해주고 마음도 써주고 공부도 시켜주되 너의 운명이다. 엄마는 엄마 할 도리를 다 하겠다. 내 할 역할을 최선을 다하면 됐지 모든 건 하느님 뜻에 맡기겠다. 그리고 너의 팔자에 맡기겠다. 이렇게 집착을 내려놓는 마음으로 노력을 하라는 겁니다. 제가 이제 왜 이게 늙어가는 과정에서 이 얘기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늘상 집착하고 고민하는 속에 탁한 기운이 만들어지고 이 탁한 기운은 주름살도 아름답게 안 만들어요. 왠지 모르게 주름살도 삐뚤어지고 이렇게 곱게 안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내가 정성을 다하는 마음으로 모든 행은 하되 집착하지 않고 즐겁게 하면 주름살이 하나 생기더라도 아주 아름답게 생기고 이 육신의 질병도 스스로 다스려지고 내가 무병장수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오히려 그 좋은 에너지는 자손한테도 득되게 작용을 한다.
근데 사람들은 그 이치를 모르고 늘상 기도하면서도 걱정, 절에 가서도 걱정, 안방에서도 걱정, 어, 맨날 그 자식 걱정하다가 세월 다 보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이가 칠십, 팔십 대에서 골병밖에 안 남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 도원 가족은 멋지게 늙어가고 보람있게 늙어가고 나중에 칠십, 팔십, 구십 대가 돼서 한 세상 멋있게 살았다 보람을 느끼려면 내가 할 도리는 최선을 다하고 또 뜻있고 보람 있는 일을 해야 된다. 그리고 거기서 기쁨을 찾아야 된다. 나아가서 자손들 위해서 기도도 하고 노력도 하고 공부도 시키고 정성을 다하되 하늘의 뜻에 맡기고 운명의 뜻에 맡기고 내가 기쁜 마음으로 노력하는 겁니다. 그게 전부, 전부 알고 보면 하늘의 뜻이고 운명이기 때문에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노력을 할 때 우리는 보람 있는 인생이 되고 나이가 먹어서도 후회 없는 인생이 되고 나는 내 인생을 멋있게 살았고 너희들을 위해서도 멋있게 살았다. 이런 보람이 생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도원 가족은 마음 공부를 해서 이런 이치를 깨우쳐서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 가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